아, 오늘 귀한 손님이 두 분이나 와주셨습니다. 매력적인 보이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자두 씨와 아까 말씀드렸죠. 어머, 깜짝 놀랐어요.
네.
트롯 가수로 변신한 섹시 디바 가수 길건 씨 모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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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반갑다.
반갑습니다.
근데 저 약간 저는 조합이 근데 약간 좀 생뚱맞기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약간
맞아요. 저희도 지금.
그러니까 제 기억 속에
의외의 조합.
맞아요.
자두 씨와 길건 씨는 약간 이게 매치가 안 되는 조합인데 두 분이서 또 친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저희도 이렇게 빨리,
예. 예.
네.
사실은 오랜만에 얼굴 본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빨리 같이 라디오에 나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맞아, 맞아.
그렇죠.
예.
두 분의 관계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단
네.
네.
한 분 한 분 또 인사부터 먼저 여쭙죠 뭐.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대화가 필요한 잘 말하죠. 김밥테이너 자두입니다.
아,
아, 여기 메들리 인사로 딱 준비가 돼 있네.
네. 예, 기억하시라.
아, 너무 딱 들어오네요.
예. 네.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댄스 가수 19년차, 이번엔 트롯 애기로 돌아온 가수 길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트로대기
네.
반갑습니다.
애기다.
우리 길건 씨.
너무 아가아가다. 언니.
<laughs> 연륜이 45세.
아.
왜 그런 걸 밝혀?
<laughs> 죄송해요. 밝혀야 알더라고. 왜냐면 어려 보인다는.
아,
그거 듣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저럴 때 그냥 가만히 잠자코
에.
아.
있으면 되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얘기해야 돼요.
에.
나 많이 어려 보이는데 나 지금 45이야 이러는 거예요.
아, 뭐. 인터넷만 쳐도 나오는 거 뭐, 굳이 뭐.
굳이
맞아요,
아니, 근데
<laughs>
얘기하고.
사실.
길건 씨가 그럼 처음에 딱 데뷔한 게 몇 년도에?
네. 2004년도에요.
2004년도.
네.
진짜 중견 가수네.
아, 그러면 제가 성인이 됐을 때네요. 근데 왜, 예.
성인이 됐을 때요? 그쯤 성인이 되셨어요? <laughs> 아, 그러셨어요?
의외로 어려.
아니,
아니요.
예.
아니, 예, 예.
다른 의도는 전혀 없고, 개인적인.
아니, 근데 기억이 워낙 이제 길건 씨가 예전부터 활동을 하셔가지고 내가 이 고등학교 때 봤었나?
네.
뭐 약간 이런 기억이 있어가지고.
무슨 소리예요? 우리 방송에서 많이 뵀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아, 어렸을 때,
<laughs>
원래 사람의 기억은 다 왜곡이 됩니다.
예, 아, 맞아요.
그렇죠?
아니, 그리고 또 왜 길건 씨가 또
예.
네네네.
댄서로서 또 더 일찍
네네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또 그 방송 활동을 해서 아마 우리 그 양상국 씨는 뭐 이효리의 댄스 선생님 뭐
아,
맞아, 맞아요.
이런 걸로 기억을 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난 또 내 선생님인 줄 알았네. 그냥 더 오래되게 느꼈네.
현재 저의 선생님이세요.
아,
진짜?
네, 진짜로 제가 춤을 배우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오랜만에 다시 만나서, 예.
친해진 거예요.
아, 그래요?
시간을 일주일에 한 번씩 좋으나 싫으나.
네.
근데 요즘 한숨이 부쩍 늘었어요, 길건 씨가. <laughs> 이효리 선배 같은 분들 가르치다가 저희처럼 춤 못 추는 사람들, 예, 춤 한 번 추게 해주겠다고 막 가르치는데 나중에 뒷춤 지고 막 한숨도 쉬고 막 이러더라고요, 언니가.
진도가 안 나가나요?
그래서 할 수 없다. 내가 이효리가 될 때까지는 언니 해야 된다. 저는 50세에 그래서 댄스 가수로 다시 한번 데뷔할 그런 계획을 지금부터 갖고 있습니다.
아니, 정말 사실은,
아, 진짜 그래서 진짜 정말 진지하게 댄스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저 진지하게 배웠는데 자꾸 한숨 쉬어.
정말, 정말 사실은 그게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진짜라니까.
처음에 그냥 우리끼리 오랜만에 정말 만나서 우리는 공통분모가 있어요. 주님이라는 공통분모와 <laughs>
아,
아, 그 종교 모임을
네. 종교
예,
오랫동안 함께
모임과, 네,
예, 이전에.
하셨잖아요.
그리고 혈액형이 또 같아요.
예. 예.
종교라 얘기하지 또 술주로 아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가지고.
예, 뭐, 여러 주님들을 다
<laughs> 네, 종교죠.
그렇죠.
섬기시겠지만, 네.
종교.
과거에는 다, 예,
예.
네네네. 그리고 네, 혈액형도 같고, 공통된 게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 주를 섬겼죠. 예.
근데 그걸 떠나서 이제 갑자기 그날 만났는데
아,
우연히 만났어요.
오랜만에 만나자마자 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연히.
아,
저도 없는 자리에서 몇 명을 모아놓고 언니 무조건 나와야 돼? 그런 거예요.
아니, 제가 자주 가는, 이제 자주 만나는 어떤 그런 무리가 있는데,
예.
예.
갔는데, 이제 건 언니도 거기에 자주 온다고. 근데 계속 마주치질 않는 거예요. 근데, 나 건이한테 춤 배우기로 했잖아.
음,
그래? 그러면은 사람을 모아서 언니한테 나도 배우고, 너도 배우고, 쟤도 배우고, 얘도 배우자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언니 잘 지내?
아.
언니는 이제부터 우리 <laughs> 선생님이야. 그래서 클래스를 그냥 오픈을 해버렸습니다.
즉흥적으로?
네.
근데 저한테 허락도 없이.
아, 그래요.
네.
근데
<laughs>
언니 그냥, 언니 와서 가르쳐주면 돼 그랬더니 또 언니 또 그냥, 그래, 그래.
해줄 것 같거든. 해주잖아요.
예, 그럼요.
정말.
우리 또 건 씨가 또 얼마나 또 착해요, 사람이.
예. 예, 그 팔다리가 요즘 좀 잘 움직여요, 지금, 네.
첫날은 정말 쥐가 나가지고요. 정말 자두 씨가 쥐가 나서 언니 이거 정말 안 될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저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그 정도면 되겠다. 하루 하고 안 하겠지. 어머 웬일이니. <laughs> 지금까지.
저 복습도 해요, 집에서.
약간 은근히,
아, 의욕이 있으시네, 또.
그럼요.
약간 왜 늦바람 드는 게 무섭다고
예?
제가 그랬거든요.
하잖아요.
역시 가수는 다르구나. 이효리 씨는 아무래도 이효리 씨는 끼가 다분하잖아요.
예.
이렇게 워낙 또 댄스를 하신 분이고,
아유.
예, 제가 이효리 씨한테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정말 자존심이 상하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말이 있어요.
예. <laughs>
그 섹시한 동작이 있는데 그걸 제가 못 따라했어요.
네.
아,
아, 원래 근데 댄스
제가
선생님인데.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인데도 불구하고 못 따라했던 부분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막, 자, 10 minutes에서 따다다단, 딴, 이건데 이게 너무 섹시한데 이걸 제가 못한 거예요.
어,
오히려 제가 그분한테 배웠죠. 네,
아,
야,
반대로. 네네.
제자한테 선생님이 배운 거예요?
네네, 반대로 배웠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
야.
이건 타고나는 거야.
맞네.
딱
그건
맞아요.
<laughs> 네네.
타고나는 것 같아.
타고나는 거야.
효리 씨 합법이다.
야,
응.
예.
어,
이건 타고나는 거야. 그랬어요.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었군요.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그런데
야.
자두 씨가 저에게 와서 언니, 나 이효리만큼 좀 배울 거다. 난 댄스 가수로 데뷔를 할 거다. 아, 솔직히 농담인 줄 알았어. 무슨 댄스 가수입니까?
저 율동 가수로 꽤, 예, 살았는데
예, 살짝 무리인 것 같은데. 예. 그렇죠.
네.
50 정도에 제가 진짜로, 예,
아.
어.
진짜로 저는
아니, 근데 자두 씨는 진짜 정말 댄스 가수가 되려고 하는 뭐 특별한 목적이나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 팔다리가 지천명에 좀 잘 움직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예,
아,
아,
예, 어떤, 예, 그럼요.
오십견 방지를 위한.
어떤 개인의 바람인데,
아, 맨손 체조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아니, 근데
저는
하시네.
가르쳐본 결과.
춤 되게 좋아해요. 근데 못 춰요.
네. 근데 가르쳐본 결과.
아.
어때?
춤은
있어요?
어떻게 되겠어?
뭐 하면 되겠지만, 제가 봤을 때 에너지가
뭐.
예.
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니, 에너지는 뭐 두 분 다 뭐 대단한데, 길건 씨를 지치게 할 정도로.
저 지쳐요. <laughs> 네, 저를 지치게 합니다.
자두 씨는 워낙 유명해요.
네, 이 에너지를
에너지 좋은 걸로.
아니요.
제가 오히려 기를 받아갑니다.
아, 자,
네.
아, 근데 훌륭한
그럼, 예.
네.
선생님이십니다.
그럼요. 길건 씨는 뭐 이미 모두 그냥 뭐 그 업계가 인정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럼요. 너무 미안해요.
예.
언니한테 우리를 가르치게 하는 게.
사실 목을 버리고 있어요, 지금.
야, 에너지는 셋 다 좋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한마디도 못하겠습니다. 예, 아니, 저는, 예, 셋이서 얘기 나누다 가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좀 일찍 퇴근할게요.
아니.
안 돼, 안 돼!
양상국 씨, 지금 살짝 살짝 이제 쉬게 해줄게.
유일한 남자, 안 돼!
네.
요 에너지 이어서
네.
아, 에너지가.
우리 자두 씨 첫 라이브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아, 그러니까 저 얼른 사라질게요. 김밥 좀 말아볼게요. 좀 어쿠스틱 버전으로 살살 말아볼게요.
아, 김밥.
오, 어쿠스틱 버전으로 듣는 우리 자두의 김밥 큰 박수로 청해드릴게요.
몇십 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우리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 영화도 나는 멜로, 너는 액션, 난 피자, 너는 순두부. 그래도 우린 하나 통한 게 있어. 김밥, 김밥을 좋아하잖아. 언제나 김과 밥은 붙어 산다고 너무나 부러워했지. 말아볼게요. 잘 말아줘, 잘 눌러줘. 밥알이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날 안아줘, 날 안아줘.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내 가슴 터질 때까지. 신나죠? 네. 마치 겨울에 소풍 가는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신나요.
저는 사계절 맙니다, 이 김밥을.
김밥 먹고 싶다.
예전엔 김밥 속에 단무지 하나, 요샌 김치에 치즈 참치가. 세상이 변하니까 김밥도 변해, 우리의 사랑도 변해. 다시 말게요. 잘 말아줘, 잘 눌러줘, 눌러줘. 밥알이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날 안아줘, 날 안아줘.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내 가슴 터지게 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 때까지 영원히 사랑할 거야. Oh, oh. 끝까지 붙어 있을래. 빠빠빠빠빠 스두두두두빠 김밥.
아, 김밥 급땡기네요. 아, 아니 진짜 저렇게 사랑스러운 김밥이 있을까?
아니, 김밥을
아시죠? 시장하시죠?
아, 정말 너무 저도요.
이렇게 정확히 들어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저도 라이브로는 처음 들어보는데, 근데 김밥이 조금 섹시해진 것 같아.
아, 네. 아, 그래요?
김밥 자체가.
요즘 별 버전으로 다 납니다, 이 버전은. 이거 재즈로도 말고요, 제가.
아,
그게 근데 또 이 정말 나이가 주는 원숙함에서 느껴지는 걸 수도
네.
약간 있어.
있어요.
예,
예.
저도 약간 초창기 때 그 김밥 들었을 때 그 느낌하고,
네. 그땐 딴딴하게 말아.
지금하고 조금 달라.
맞아, <laughs> 맞아.
잘 말아. 그때는 아주 그냥 김밥을 못 말아서 무슨 한이 맺힌 여자처럼 안 말면 큰일 날 것처럼 말았는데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왜 살림 오래 하면 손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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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익잖아요.
주부고단 느낌 났어요.
20년 넘게 이걸 말았는데 그냥 대충 말아도
맞아, 맞아.
그렇지.
말립니다. 네.
한 손으로 말지, 이제. 한 손으로 말고 한 손으로는 전화하고 그러잖아요.
네.
네.
맞아요.
택배 아저씨 오면은 이제 택배 뜯고 막, 두 개로 하잖아요.
<laughs> 예, 그런 느낌.
아.
예.
지금 우리 6744님께서 제 인생 가수 자두 누나 팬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제 플레이리스트에 아직도 대화가 필요해 의학세 살고 싶어 김밥이 있어요.
어머나, 왕년은 친구였다. 아우,
<laughs>
야, 진짜 찐팬이신가 보다.
감사합니다.
예.
그쵸?
그리고 또 7176님께서 자두씨 하나도 나이 안 드신 듯 얼굴, 목소리 20대
그러게요. 아, 어머나.
아,
어머나, 감사합니다.
같아요.
자두 씨는 나이 안 드세요.
아, 예.
김밥만 드세요.
맞아요.
예, 나이 안,
그것만 먹어요.
맞습니다.
진짜 그대로야. 우리
저요?
맞아, 맞아.
길건 씨도 그렇고요.
아,
예.
우리가
더 예뻐진 것
감사합니다.
같이 늘, 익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 느끼는
같아요.
<laughs> 본의 아니게 솔직하게 좋네.
거예요. 예, 우리가 같이 가다 보니까 저희가 같이 상승하잖아요.
그렇죠.
누구 하나 머무는 사람이 없잖아요.
우리 고와지자.
<laughs> 예.
곱게 나이 먹자.
춤추면 돼요, 언니. 춤, 춤.
네. 뭐 많은 분들이 진짜 두 분, 그러니까 두 분의 조합이 의외면서 늘 또 우리 또 이 젊은 시절의 그 또 추억이 생각나게 하시는 분들이시잖아요.
네.
너무 행복한 시간이라고. 예, 문자 뭐 많이 올려주고 계세요.
이전으로 좀 돌아간 것 같나요?
그러니까
그죠?
아,
왜 정말 추억 돋는다 그러잖아요. 우리
맞아요.
맞습니다.
3401님, 어우, 자두씨 애교 노래 진짜 꼴까닥 넘어가겠어요.
나 잘못 들은 줄 알았어. 꼴값인 줄 알았어.
1929님은 립싱크인 줄 알고 너무 너무 완벽하게 라이브를 하시니까.
아, 그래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우리 라이브 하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김밥을 진짜, 근데 저는 가수가 아니니까 궁금한데, 한 몇 번 정도 부르신 거예요?
네. 네. 아유, 웬만한, 그러니까 제가 요즘도 부르거든요.
이게 궁금하거든, 코미디언들은. 예. 예.
그치, 그쵸.
끊임없이 부르거든요. 20년째 부르고 있으니까 20년 김밥 마신 김밥집 사장님만큼은 제가 그래도 그 정도는 부르지 않았을까
아유, 거기, 그래,
한 10,000줄은 했네요, 10,000줄.
싶어요. 예, 제가 볼 땐 그 정도.
전국 체인 그 김밥 저기 해군 저기보다 더 많이 불렀을
<laughs> 예.
눈
거야.
예.
감고도 말 대신 눈 감고도 이거를 그냥.
아이, 그럼요.
저 심지어 김밥을 결혼식 축가로도 부르거든요. 이게 사랑 노래라.
아, 그렇죠.
그렇지.
예.
사랑 노래죠.
맞네,
예.
네, 이거 떼창하세요, 결혼식에서 돌잔치에서.
맞네. 딱 붙어 있는다고.
예. 그래서
너무 좋은데요?
아.
정말, 정말 많이 말았네요.
아우, 진짜 양상국 씨
생각해보니까.
예.
결혼하게 되면은 한번 꼭, 예.
예, 가서 말게요. 뭐, 뒤에서라도, 뒤풀이에서라도 말아야죠.
아, 저 이제 언제 할지를 몰라가지고, 예.
예. 아니, 꼭 하시길 바랍니다.
저기 근데 제가 여기서 깜짝 퀴즈 하나만 빨리 좀 내겠습니다.
<laughs> 네. 예.
네네네.
아, 2005년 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우리 자두 씨와 길건 씨가 서인영 씨와 함께 이 걸그룹으로 깜짝 변신을 했었다고 합니다.
응? 예?
네?
근데 이거는 좀 많이 안 유명했었던 것 같은데,
이런 걸 했어?
진짜요?
근데 여러분들이 맞춰주셔야 됩니다. 어떤 걸그룹일까요?
응?
1번 뉴진스, 2번 SES, 3번 아이브.
정답.
네, 2005년입니다.
아. 2005년 여기에 완벽한 힌트가 있네요.
<laughs> 예.
1번 뉴진스, 2번 SES, 3번
2005년.
네, 혹시 뭐 힌트 조금 더 줄 수 있습니까?
아이브.
지금 힌트를 드릴 수가 없는 게 둘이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예, 말씀하시는 동안
아, 진짜예요? 아니,
Dreams come true.
눈을 맞추시 진짜 했다고?
나를 지켜줄 거야.
알라라라 만나라 아저저라다.
아, 근데 모르겠어요, 근데.
야, 아니 정작 부른 그 당사자들이 기억을 못하는 문제를 그래서 깜짝 퀴즈인
본인들도.
그러니까 특집 무대 단타성으로 많이 했는데
거예요. 그래요.
아, 우리
그중 하나였나 싶은데 저는 제작진에게 굉장히 지금 경의를 표합니다.
아,
작가님들이 예,
작가님 무서우시다.
무섭다.
조사를 많이 하셨습니다.
무섭게 다 찾아내요. 예, 저분들 무서운 분들이에요.
이걸 어떻게 찾지?
아,
예, 찾은 거 있으면 저기
아,
예.
보내드리세요. 예.
보여주세요. 네.
우리 자두 씨는 이런 길건 씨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언니가 참 솔직하고 되게 보여지는 건 굉장히 여전사 같고 그런데 막 예, 그런 느낌인데 야들야들해요, 사람이.
센 느낌이잖아요, 우리한테는. 걸 크러쉬.
되게 야들야들하고 되게 솔직하고 지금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언니의 솔직함이 단순히 솔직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마음 안에 있는 진정성으로 다가간다면은 새로운 모습의 길건이든 길건순이든 길건숙이든 다
네.
아,
사랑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네.
예.
아.
어우, 좋아, 좋아.
예.
아니, 말할 때 보면 우리 또 자두 씨가 더 언니 같은 또 그런 성숙된
예.
저는 그래서 좋아요.
매력이 있어요.
언니 같아요.
예.
네.
똑
아유.
목사님
부러지는 것 같아요, 진짜.
네, 맞아요.
사모님이시잖아요. 예. 아유.
아우, 제가 자꾸 얘기하다 보면 간징하는 투가 돼가지고 제가 좀 주의를 하도록
아,
<laughs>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우리 자두 씨 두 번째 라이브 청해 들어보고 싶거든요.
네.
네.
그럼 차분차분 조용히 대화가 필요해.
아, 좋아요.
살짝
아, 자분자분
네.
들려드릴게요. 네, 차분차분 갈게요.
갑니까? 네. 자분자분하게 듣는 우리 자두의 대화가 필요해. 큰 박수로 청해 들어요.
네.
또 왜 그러는데 뭐가 못마땅한데 할 말 있으면 더 놓고 말해봐. 너 많이 변했어. 처음엔 안 그랬는데 요새 내가 하는 말투랑 화장과 머리 옷 입는 것까지 다 짜증나나 봐. 우리 서로 사랑한 지도 어느덧 10개월. 매일 보는 얼굴 싫증도 나겠지. 나도 너처럼 나 좋다는 사람 많이 줄 섰어. 근데 그놈의 정이 뭔지 난 뜻대로 안 돼. 맘은 끝인데 몸이 따르질 않아. 아마 이런 게 사랑인가 봐. 널 사랑하나 봐. 대화가 필요해. 우린 대화가 부족해. 서로 사랑하면서도 사소한 오해 마음에 없는 말들로 서로 힘들게 해. 너의 관심 끌고 싶어서 내 정든 긴 머리 짧게 찍어서 웨이브 줬더니 한심스러운 너의 목소리 나이 들어 보여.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전화를 걸어 날 사랑하냐고 물어봤더니 귀찮은 듯한 너의 목소리 나 지금 바빠. 대화가 필요해. 내가 너를 너무 몰랐어.
항상 내 곁에 있어서 너의 소중함과 고마움까지도 다 잊고 살았어. 대화가 필요해.
어머. 아니, 이 노래가 이렇게 슬픈 노래였어요.
아, 그러니까.
많이 우십니다. 예, 아,
아니,
아니, 이렇게 슬펐나?
예전에도 많이 우셨는데, 네.
와.
되게 서사가 있는 곡이에요, 이 곡이. 그래서, 예, 모든 관계에 있어서 그 권태기를 다시금 생각하게 하고 그 권태감에 있어서 그 생각보다 인생의 빵꾸난 부분들이 대화로 채워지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아니, 너무 슬프게 느껴진다. 응.
저도 이게
그럼요.
네.
20 몇 년이 지나고서야 이제 알아요.
참
소통이 그래서 중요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좋은 말씀 하셨는데
더더군다나.
네.
빵꾸는 좀
예, 빵꾸, 예.
조금 세게 얘기했는데, 구멍,
구멍난 부분.
아유,
예.
구멍, 구멍, 구멍.
구멍이나
펑, 그죠, 펑, 그죠, 예.
구멍이나 빵꾸나.
구멍이나 빵꾸나 그냥 남의
아니, 뭐,
야, 빵이
얘기를 예,
빈 공간, 빈 공간.
확 와닿기는 하지.
예.
또 우리 세대는, 예.
원형, 원형.
너무 좋은 말씀인데.
예.
아니 자꾸 그 구멍난가 이거를 군형난이라고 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나는 구멍, 나는 난
아, 구멍하고 군형은 너무 다르다. 느낌이 다르다.
미안해요.
구멍을 쓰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제가 예.
그래요. 아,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이 버전은 무슨 가정 상담소에
아, 못 살아, 정말. 네. 어어어.
제가, 예, 이건 제가 원래 다닐 때, 원래는 제가 지금 재즈 피아니스트랑 같이 또 팀을 하고 있는데, 그 팀으로 다닐 땐 재즈로 부르고요.
필수곡으로 넣어야 될 것 같네요. 아, 어,
또 이거 원래 제가 이 버전으로 부를 땐 기타 하나 들고, 정말 눈과 눈을 마주치면서 호흡까지 다 들리게 부르거든요.
어. 와.
그래서 어쿠스틱 기타로 그렇게 녹음해가지고 지금 들려드린 거예요.
너무 좋더라고.
아니, 그래서 우리 자두 씨가 정말 그 왜 고백하듯이 얘기를 해서 너무 눈물 나가지고, 원래 버전은 약간 왜 남자, 여자 막, 응, 이래서.
너 많이 변했어.
그래서,
내가 뭘 어쨌는데 아주 근데
저 지금 코러스.
그러니까, 애들,
따지기에 바빴어, 따지기에.
아니, 나는 코러스 할 뻔했어.
그러니까, 한 20대 애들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티격태격. 뭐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약간 가정법원 가야 되나.
네네네.
<laughs> 너무 많이
<laughs>
예.
건넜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너무 슬프더라고요.
법원에서 정문에서 이 노래가 나오면 좋겠어요.
예.
많은 분들이 좀 이제 발걸음을 <laughs>
네.
진짜.
돌리지 않으실까.
어.
가정법원에서 4주 후에 뵙겠습니다. 때 4주차 때 이 노래 들으면 다시 산다.
<laughs>
아,
와.
살리는 노래.
자, 저희 아까 근데 깜짝 퀴즈가 나갔습니다.
네. 예, 예, 맞네요.
예, 우리 자두 길건 씨, 서인영 씨가 걸그룹으로 변신했습니다.
네.
어떤 걸그룹이었을까요?
정답 아이브.
땡!
<laughs>
네.
<laughs> 난 아이브이고 싶다.
네.
정답 뉴진스.
아, 뉴진스, 난 뉴진스요. 나 뉴진스가 더 좋아요.
네. 정답은 2번 SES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답은 SES죠.
아.
네.
근데 정작 두 분은 본인들이 SES를 했는지도 기억을 못하고 있었다라는 사실.
아니, 정말 기억이 안 나요.
SES인지 SOS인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서.
그럼 SES에서 저는 바다였나요? <laughs>
그러게, 그거는 뭘 해도, 예.
어쨌든 기억이 안 나지만
네.
예.
영광인 시간이었습니다.
그럼요. 아니, 너무너무 두 분 덕분에 오늘 정말 이 한낮이 너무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우리,
오늘 한낮의 초대석 함께 해주신 우리 자두 씨, 그리고 이제 가야 돼, 시간이.
아, 저희 가요? 별말 하지도 않았는데.
네.
아니, 진짜 한 게 없는데?
우리 방송이 이렇다니까 이제
지금 또
아니, 뭘 했다고?
가라 그럴 때 가라고 그러거든요.
아니, 여기 질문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도 안 하셨잖아요.
예.
나가야 돼가지고 또, 예.
지금
본인들이 하고 싶은 말 많이 했으니까요.
예.
양상국님이 피곤하세요, 저희가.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이분이 왜 이렇게 지쳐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아니, 지금
보이시는지.
전혀.
아까보다 눈이 좀 반쯤 감기셨는데.
자, 길건 씨,
예.
언니, 일단.
본인 라이브 준비하시고, 마지막 끝곡,
아, 네네네.
자,
오늘 마지막 끝곡은요, 우리 길건 씨의 평행선 들으시면서요.
예.
예, 두 분 또 저희들도 앞으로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두 분 보내드리면서 우린 길건의 평행선 듣고 12시에 만나요.
오.
내일 이 시간 12시에 만나요.
자, 다 같이.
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미안해.
너는 너밖에 몰랐지.
아, 미안해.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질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뭐라고요? 걷고 있네. 다 같이 Let's go!
아, 이 춤 배우고 싶은데 이거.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아, 미안해.
평행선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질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Let's go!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